안녕하십니까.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TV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경매 노하우, 법률 전문성, 영상을 제작하는 데 대하는 성실성, 상위 일 퍼센트 자부심으로 방송하고 있습니다. 오늘 그 선정된 강의 대상 물건은 진행 경매 사건입니다. 고양지원 이천이십삼 타경 삼공공칠 단독주택이고 감정가 팔억 이천사백. 경매 개시일은 이 건에서는 살펴봐야 됩니다. 오월 십일일 작년 개시가 됐고, 건물 면적이 삼십팔 평, 실면적이 삼십팔 평이면 한 오십 평형 정도 되겠습니다. 그 아파트로 저 비, 비교하면은 대지 면적은 백오십 평. 백오십 평이면 만족스럽진 않겠지만은 텃밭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정도 그런 어떤 면적이 될 것 같습니다. 전원주택으로 활용하기에 넓은 땅은 아니지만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교통 여건이 전원주택으로서 그 교통 여건이 좀 열악한 그런 위치가 아닙니다. 본건이. 그러니까 이 물건을 검토하실 때 항상 이 주요사항이라든지 하나하나 세세하게 살피셔야 경매장 가서 매수신청 보증금을 못 수당하는 불행을 피하실 수가 있습니다. 목록 삼 호는 지분 매각일입니다. 그럼 목록 삼 호가 도대체 뭔지 밝혀야겠죠. 목록 육은 지목은 대지나 현황은 도로임, 뭐 도로로 쓰이고 있는 토지 이런 얘기입니다. 유월 사일 날 진행되고 오억 칠천칠백. 이 의정부 지방법원 관내는 그 일 차 유찰되면 저감률이 삼십 퍼센트입니다. 칠십 퍼센트에 진행됩니다. 감정가 칠십 퍼센트. 그리고 이 감정가에서 특이한 사항이 건물 감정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, 그래갖고 사용 승인일, 건축물 대장상 올라가서 <clears throat> 건물이 언제부터 그 사용 승인을 받고, 쉽게 말해서 건물이 언제 준공이 되고 사용이 개시되어 있는지 알기 위해서 보는데, 이 본건에서는 구조가 경량 철골조입니다. 경량 철골조. 그러니까 이따가 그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그 소유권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날 금액이 작죠. 이게 건물입니다. 건물. 이 등기내역 유료 사이트 보실 때 해석 능력이 있으셔야 됩니다. 이거 보시면서 그냥 단순 판단으로 아, 등기 내역, 이 물건에 대한 소유권 등기 내역 전체겠지, 이렇게 그 섣부른 가벼운 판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함정에 빠지는 경매가 위험하다라는 일반적인 얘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 현재까지 정경사TV 영상 백칠십여 개 전반부는 거의 다 강의 영상입니다. 이제 강의 영상은 지루해서 그러신지 시청 시간이 좀 짧고 들어오시기 꺼려하는 조회수도 낮고, 그래서 진행 경매 사건 중 실감나게 이런 물건을 투자하실 때는 뭐뭐를 살피셔라. 그리고 더 공부하고 싶으시면은 재생 목록으로 분류는 안 돼 있지만은 최근별로 소트를 하셔갖고 다 있습니다. 재경매, 법정지상권, 유치권, 지분경매. 쇼츠 영상에는 부동산 경기, 매입 시점은 언제가 좋은지, 또 강제경매, 임의경매, 명도, 난이도는 어떤지, 그리고 경매 시작하고 끝, 전부 다 실어놨습니다. 공부에 필요한 거는. 그러니까 차분하게 공부하시려면 이전 영상 보시고, 그래도 이 권리분석에 좀 불안하시면은 공인중개사 입찰 매수 대리인 권리분석 상한액이 오십만 원입니다. 분리해서 받, 여러 건 받으리니까 메일이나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더 실수 안 할 수 있는 그런 거 피디에프 파일로 전환시켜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전입세대가 이게 가장 애매한 겁니다. 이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차라리 권리 분석하고 어떤 경매 개시 결정된 사건이든지 일단은 급매물이라고 봐야죠. 일반 매물, 여유 있는 사람들이 내놓은 매물은 가격 네고가 안 되, 안 되고, 급매물은 가격 네고가 그래도 원활하게 되니까 급매물, 경매물건 일반 매매 처리를 많이 그 수주하고 있습니다. 정경사티비는. 이거 보십시오. 누구 전입, 날짜가 말소기준 권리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입니다. 본건에서 이천이십 년 유월 십사일 이 날짜를 항상 그 기록을 해놓고 대비해 보셔야 됩니다. 앞서죠, 날짜가. 앞서면은 임차인이라고 본다면은 대항력이 일단 발생한 겁니다. 근데 확정일자 안 받았습니다. 우선 변제권을 확보하기 위한 확정일자 안 받고, 배당 요구 종기, 이게 중요한데 팔월 사일 이 이후에 신청한 임차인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우선 배당 받아갈 줄 알고 입찰 받다가 인수금액으로 전환이 되면서 입찰 매수보증금 포기한 사례도 많습니다. 항상 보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대비해서 법원 경매는 개인정보 차원에서 최고가 매수신고인이 되기 이전에 열람할 수 있는 서류, 물건 명세서라든지 현황조사서, 십 퍼센트 매수보증금 걸고 최고가 매수신고인이 돼야 경매기록 열람이 가능하고, 국세 지방세 교부 청구라든지 어떤 배당 순위 변동이 와갖고 재경매 요인 중에 대표적으로 작용되는 그런 사건들, 이렇게 내용이 없습니다. 나 잡아봐라. 정체를 드러내지 않으면서 제일 답답한 게 전입일자만 있는 경우 말소기준 권리보다 앞서는 사람 이름 있고 전입일자 앞서고 끝입니다. 이거 판단하셔야 됩니다. 자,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. 이 현장은 여기 운정 사동 행정복지센터 바로 인접해 있고, 야당역, 그래도 역세권입니다. 지하철. <clears throat> 전원주택인데 어떤 교통여건하고 많이 떨어지고 편의시설, 쾌적한 환경, 어떤 운동이라든지 운정, 호수공원이 가까운 데 있고, 뭐 이런 데서 교육시킬 학부모 연령층이 취득하는 거는 좀 생각이 어려운데, 어쨌든 중고등학교 그거 있고, 그런 대로 씨지비 생활문화시설 입지여건은 상은 아니래도 중상 정도는 평가할 수 있는 입지여건을 갖췄습니다. 자, 이 건에는 참고 삼아서 한번 그 로드뷰로 한번 보겠습니다. 주위 여건을. 참, 그 우리나라 그 디지털 강국답게 로드뷰로 보면 주위 뭐 현장, 임장 안 가도 주변 환경은 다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생활 피는 시설 골목에까지 간장 게장집이 있고 그렇게 잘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보면은 전부 다 그 이 빌라 아주 집성촌입니다. 이 좌우측으로 다 옮겨 보면은 전부 빌라 지역이네요. 그러면 토지가 한 백육십 평 정도 되면은 나중에 빌라 건축을 하게 되면은 투자 가치가 어떨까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대상 물건입니다. 특이한 게 김모 씨가 이 소유자로 있다가 소유권이 바뀌었습니다. 매매에서. 이 거래가격이 삼천만 원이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건물입니다. 경량 철골조 건물. 거의 조립식하고 진배 없이 공기 단축되고 공사비 싸고 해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싼 겁니다. 자, 근데 이 한번 그 매매가 됐다가 경매 개시가 됩니다. 이 근저당권자에 의해서. 근데 그 경매 개시가 떨어졌는데 매도 후에 오월 십일일 날 작년 경매 개시가 떨어졌는데 또 작년 구월 이십일 사 개월 뒤에 <clears throat> 다시 취득을 했습니다. 그대로 안고 차라리 변제하면서 인수했으면 이 경매로 나오질 않죠. 이 저당권자, 그 경매 신청한 저당권자는 여기 있습니다.
그, 그 좀 특이합니다. 경매 개시 후에 소유권을 다시 취득했다는 거 팔았다가, 그러니까 보면은 채무자가 하나원 건설, 건설 관계에도 겨-, 관련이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토지 그 건물 등기부만 봐서는 안 됩니다. 그냥 설렁설렁 보고도 되는 게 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이렇게 해서 아무 문제 없습니까? 얼마 쓰십시오 하고 이렇게 딱 끝냈으면 시원하겠는데 경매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죠. 차라리 일반 매매로 전환시켜서 처리하면은 다 물어보고 물어볼 건 물어보고 저, 저 세입자입니까 아닙니까? 임차인, 임대차 계약서에 의한 임차인 맞습니까? 물어보고 이 뭐 왜 넘겼다 다시 매수를 했냐 다 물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은 계약을 안 하면 되는데 이거는 일방적으로 그 제공되는 자료를 해석 능력이 있어야 경매는 실수 안 합니다. 자, 소유자 이렇게 이거 갖고입니다. 여기는 갖고는 그 소유권에 관한 사항, 그 을구 밑에는 을구입니다. 저당권 설치 그 등기번호 십구 번부터는 그 용익물권, 담보물권. 자, 하나원 건설이 채무자고 근저당권자 김모 씨에 의해서 경매 신청이 된 거죠. 근데 이번 저당권이 다시 또 그 제공이 됐네요. 맹모 씨 그 추가로 설정 최고금액 이억 사천. 어쨌든 그 이 아까 이 지금 현황조사입니다. 현황조사서에 그 목록 사, 삼, 사, 오, 육 도로로 보이나 어쨌든 측량을 해야 정확한 경계를 알 수 있다는 거는 의뢰 들어가는 문구입니다. 문제가 있어서 들어가는 건 아니고. 전입일자 여기도 보면은 전입일자만 이천이십 년 유월 십사일 나와 있고 확정일자, 차임, 점유기간 일체 안 나와 있습니다. 자, 물건명세서에 똑같습니다. 물건명세서에 좀 더 상세한 게 기록이 되게 돼 있는데 이천이십 년 전입일자만 나와 있고 확정일자, 우선 변제권 확보되는 확정일자, 우선 변제권을 행사해서 배당 순위가 후순위보다 앞서서 배당받은 권리가 확보되는 그 배당 요구권도 행사를 안 했습니다. 자, 지분 매각이라는 거 이게 무슨 전체가 공유지분 경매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 지목은 대이나 현황은 도로, 도로가 몇 개 주택이 공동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구조 보니까 큰 방 두 개, 거실, 테라스, 드레스실. 그러니까 가족이 자녀까지 있고 하나하나 작은 방까지 줘야 되는 그런 가족 구성원이 아니고 화장실 욕실 하나, 방둘 큰 거, 건물 실면적이 삼십팔 평이면 아파트 사십칠, 팔 평형인데 이렇게 방 아주 아주 넓을 것 같습니다. 테라스하고 거실, 그러니까 그 전원 생활에 약간 연령층이 연령이 되신 분들의 적합하게 건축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도 이, 이거는 감정평가서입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 바-, 보셔야 될 서류. 저도 이게 강의하다가 여러 개 서류 안 찾아보고 강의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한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매 오랫동안 취급했고 삼사십 년 법률 전공에서 리갈마인드 바탕에서 언제부터 발효가 되는지, 뭐 지방세 국세가 언제 개정된지도 모르고 그 조세 법정기일이 언제부터 적용되느냐, 이천이십삼 년에 바뀌었으니까 그때부터 적용되는 거 아니야? 아닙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사건이든 이천이십 년 사건이든 매각 결정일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유월 이후면은 조세 법정기일, 당해세라도 법정기일이 뒤지면은 우선 변제 못 받습니다. 그렇게 바뀐 겁니다. 그리고 이런 것까지 자세히 떠들러 보고 그래야 우선 제 자신도 깨림직한 게 없어야 강의 영상 완성됐다 하고 그 영상 촬영하는 겁니다. 이 감정평가서에 혹시 이게 기호 아까 삼, 사, 오, 육, 이 육 번은 대지나 도로로 사용된다. 이용 상황. 아, 도로구나. 이것까지 정확히 확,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그 건물 구조, 경량 철 구조물하고 경량 철골 구조는 그 골조, 어떤 그 기둥이나 천장, 석가래 부분까지 철골이 그 두께나 사이즈가 다릅니다. 건축비가 절감되고 경량 철골 구조가 기간, 공사기간 단축되고, 그러나 단열하고 방음에서 약간의 애로사항에 있어서 좀 공사를, 좀 보강 공사를 하시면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자, 아까 그 김모 씨가 임차인이 아니라는 전제하에서 성립되는 얘기입니다. 지금 감정가 팔억 이천사백인데 칠십 퍼센트면은 오억 칠천 정도. 선순위 임차인이 규명된 다음에 임차인인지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대출 심사 기관이 있으면 심사 과정을 거친 일 금융권, 이 금융권 그 근저당 채권자가 없습니다. 본건에서는. 개인, 개인입니다. 그러면은 차선책으로 매매한다고 인접지 부동산에 가서 두드려 갖고 질의응답을 해보고 나서야 이걸 검토하시고 또 급매로 나온 물건도 탐색을 사례를 수집을 해갖고 그 수집 바탕 하에서 입찰가 결정하십시오.
제일 중요한 거, 재경매에 들어가는 경우 중에 전입일자만 나와 있는 임차인이 나중에 네가 왜 이렇게 모습이 바뀌어? 선순위 임차인으로 등장하면서 보증금이 삼억이네 사억이네 하면은 인수보증금이 생기는 경우에 본권에서는 인수보증금이 있다 하더라도 후순위 근저당권자 먼저 주고 이런 복잡한 계산이 결론이 나야 되는 겁니다. 자, 잘 검토하시고 입찰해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차순위 매수신고에서 억울하신 분은 연락하십시오. 문자나 메일 주십시오. 급매로 처리할 수 있는 기간이 최소한 십사 일, 매각 결정일, 매각 결정 일주일 뒤에 매각대금 결정되고 매각대금 납부하기 전까지는 채무 완제하고 경매를 취소할 수 있는 절차가 있습니다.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으로 정경사티비 응원 부탁드립니다.